안녕하십니까 시청자 여러분, 코인왕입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이 리플이 현재 어떻게 돼가고 있는지, 왜 이렇게까지 하락만 진행하고 있는 건지에 대해서 정확하게 짚고 넘어갈 부분해요. 거기다 언제쯤 반등할 수 있을지에 대해서까지 오늘 좀 얘기해 볼까 합니다. 그러려면 지난 관점에 대해서도 좀 알아가셔야겠죠. 그래서 이따가 제가 지난 관점이 어땠고 제가 추천드렸던 코인은 어땠는지까지 살펴볼 건데요. 이와 동시에 지금 굉장히 중요한 뉴스가 하나 떴어요. 바로 미국 정부가 셧다운을 할 걸 가능성이 84%까지 치솟았습니다. 그러면 암호화폐 시장이 또 대폭락할 수도 있기 때문에 어떤 일이 벌어질지 예상해 볼 수 있는 부분이 있죠. 그래서 그런 것도 같이 짚어보면서 엘레노 테릭 기자가 오늘 아침에 또 새롭게 업데이트를 해줬습니다. 법안이 어떻게 진행되고 있는지 업데이트 해줬기 때문에 요것 또한 한번 더 짚고 넘어가도록 할게요. 약속드렸던 대로 매일같이 새롭게 업데이트되는 소식 전달해드리고 있으니까 여러분들이 법안에 대해서는 조금 더 빠르게 알아가실 수 있을 겁니다. 여러분들께서 이렇게 암호화폐 쪽에서 핵심 포인트를 제대로 짚고 가신다면 여러분들은 투자 답안지를 보고 투자하시는 것과 같을 겁니다. 영상 꼭 끝까지 시청하셔서 더 이상 세력, 고래들에게 속지 않게 알려드릴 거고요. 영상 마지막에는 제가 준비한 특별한 선물도 있으니까 꼭 가져가셨으면 좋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정중하게 부탁드리면서 영상 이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거시적인 문제부터 좀 살펴보도록 할게요. 미국 정부가 셧다운 가능성이 84%까지 치솟았습니다. 이는 제가 이번 주 주말이었죠. 주말에 셧다운 가능성이 생겨버렸다라고 전달해 드렸는데 다시 한번 이 이야기가 점쳐지고 있어요. 84%까지 이번 주 토요일 날 할 가능성이 매우 높아졌다라는 건데요. 이렇게 된다라고 하면 어떠한 여파가 퍼지게 되는지 차트를 보시면 이야기가 좀 편하십니다. 차트를 좀 주봉으로 봐볼게요. 넓게 넓게 보는 게 편하니까. 이렇게 봤을 때 어떤 일이 벌어지냐면요. 2025년 10월입니다. 10월에 드디어 암호화폐 쪽에서 큰 이슈가 되었던, 아니 경제시장의 가장 큰 이슈가 되었던 42일간의 셧다운의 여파로 어떤 일이 벌어졌죠? 암호화폐가 거의 30% 가까이 빠졌습니다. 이렇게 심각한 하락을 만들어냈었는데 비트코인 이때 당시 30%, XRP는 당시 더 심하게 빠졌었던 걸로 기억합니다. XRP는 10월 달부터 42일 딱 이쪽 이때 동안 거의 37%가 빠졌어요. 이마만큼 셧다운을 하게 된다라고 하면 너무나도 큰 위험성이 있기 때문에 굉장히 위험한 상황이다. 즉 불확실성이 지금 높은 시장이다라고 그래서 강조를 해드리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렇지만 이 불확실성을 조금이라도 해소할 수 있는 건 아무래도 이 법안 같아요. 그래서 엘리노 테릭 기자가 전달해준 새로운 소식으로는 이 은행과 암호화폐 간의 소식통에 따르면 양측 회의가 오늘은 굉장히 생산적이었다라고 평가를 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서로 어느 정도 양보를 하고 있고 협상을 하고 있지만 타협하는 분위기에 들어섰다라고 해요. 어느 정도 서로 이제 타협을 하고서 마무리를 하고 정말 어제 말씀드렸던 올 봄에는 완전히 이 법안이 완성이 되면서 상원, 하원에 거쳐서 통과가 될 수 있을 것이라고 봐요. 상원, 하원에 대해서 넘어가게 된다면 아무래도 미국은 현재 공화당이 위주로 되어 있죠. 그래서 민주당의 표를 조금만 끌어오면은 바로 통과가 될 수 있기 때문에 법안 자체는 쉽게 쉽게 넘어갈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지금 이 협의 안에서 갈링하우스가 포함되어 있어요. 근데 리플의 CEO 갈링하우스 하는 얘기는 리플의 심장은 XRP다. 2023년 금융 플랫폼을 목표로 하고 있고 이 목표치 때문에 이 협상 테이블에 갈링하우스와 같이 앉아 있는 거다라고 했습니다. 화면 보시면 알 수 있듯이 지금 참석한 사람들은요, 리플사의 CEO, 그 다음에 블록체인 협회, 골드만삭스, 뱅크 오브 아메리카, 웰스파고, 시티은행, 즉 적나라한 이렇게 좀 거물급 인사들만 제대로 참가해서 협의를 맺고 있는 만큼 XRP가 왜 이렇게까지 금융 플랫폼을 목표로 하고 있는지에 대해서 좀 어느 정도 알고 가셔야 돼요. XRP가 원하는 바는 바로 XRP 레저의 전 세계적인 사용입니다. 이미 꾸준히 사용되면서 소각시키면서 가치 상승을 만들어내고는 있지만 저 법안이 만들어내고 난다면 더 큰 상승을 만들어낼 수 있을 거예요. 아무래도 이미 XRP 레저 같은 경우에는 정말 많은 금융기업과 기관들 그리고 국제결제연맹 이런 것들과 같이 연관되어 있기 때문에 XRP가 정말로 미국에서 법안이 통과돼서 이미 받아놓은 리플의 은행 라이센스를 활용하기 시작한다면 폭발적인 성장을 만들어낼 수 있을 거예요. 이렇게 많은 기업들과 협약을 맺어놓고 각 대륙 국가들에 대해서 파트너십을 맺고 규제를 통과해 놓은 만큼 XRP가 지금 전 세계에서 어떤 평가를 받고 있는지가 굉장히 중요할 거예요. 이미 XRP는 보시면 알 수 있듯이 전 세계 비상장 기업 중 9위에 해당합니다. 1위가 뭐 스페이스X, 오픈 AI 쫙쫙쫙 있는데 여기에 은행 라이센스, 그러니까 은행 업무를 하고 있는 건 리플사밖에 없어요. 이마만큼 은행 업무를 하고 있는데 이런 평가를 받고 있다? 전 세계를 뒤집어 엎을 수 있는 그 역할을 할 수 있다라는 겁니다. 그럼 여기서 좀 궁금하실 겁니다. 도대체 XRP 냈죠? 그리고 좋은 거 알겠어. 생태계 좋아. 그래, 다 해놓은 거 알겠어. 근데 이게 우리랑 무슨 상관이야? 이렇게 말씀하실 수 있어요. 이는 가치 상승을 만들어낸다고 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가치 상승이 얼마만큼 일어날 수 있는지 예시를 들어볼 수 있는 그 보고서가 있어요. 바로 일본의 SBI 금융그룹에서 발표한 이 데이터를 보시면 되는데 2025년 1분기에 100억 개 XRP 중 57억 개 XRP를 풀어놓고 일본 내에서 테스트해본 결과 100만 개에 달하는 XRP가 소각되었다라는 보고서입니다. 2분기에는요, 59억 개를 풀어놓고 테스트해본과 1000만 개에 달하는 XRP가 소각되었다라는 보고서가 발표됐어요. 이마만큼 가치 상승의 속도가 더욱더 빨라지고 있다는 겁니다. 사실 사용자들이 사용을 해보니까 나쁘지 않아. 그리고 계속 사용하는 거죠. 그래서 소문이 나기 시작하고 소각량이 확 늘어났는데 왜 갑자기 3, 4분기에 이 보고서 내용이 빠졌냐? 일본도 우리나라랑 같아요. 대한민국, 일본은 사실 법안이 어디 걸 따라가요? 미국 걸 따라가잖아요. 근데 미국이 지금 법안이 어떻게 됐습니까? 아직 결정되지 않았죠. 협의 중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3, 4분기에는 일본 정부가 아직 쓰지 마봐. 미국에서 결정하고 그 다음에 하자. 오케이? 그래서 SBI 금융그룹도 오케이 그럽시다. 그래서 지금 활용을 안 하고 있는 거지, 결국에는 이 시대의 흐름에 맞춰서 이게 통과가 될 거고 XRP는 폭발적으로 가치 상승을 만들어낼 수 있을 겁니다. 그래서 XRP가 지금 당장 어떻게 움직일 수 있는가 보다는 사실 제가 생각하기에는 XRP가 어디까지 상승할 수 있는가가 더 중요하거든요. 제가 보기에는 XRP가 10,000원 이상은 충분히 갈 수 있을 거라고 봐요. 하지만 이게 내일 아침에 가진 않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저랑 똑같은 생각을 갖고 계신 분들은 이 말에 동의하시겠지만 모든 분들이 저와 똑같은 생각을 갖고 있지는 않을 테니까 XRP가 앞으로 어떻게 움직일 수 있는지 단기적인 관점에서 좀 살펴볼게요. 제가 지난 XRP가 폭발적으로 하락할 때 이 이유 뭐라 그랬어요? 이란과 미국 간의 전쟁, 이 유가 파동으로 인해서 폭락을 한 거다. 불확실성이 너무 강했다. 그리고 반등할 때 요거에 속지 마라. 요거에 속으면 여러분들 그대로 물린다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불확실성이 지금 너무 많다. 전쟁이 협상 마무리가 된 것도 아니고 주요 발표가 너무 많기 때문에 발표, 협상 어떻게 되는지 요거까지만 보고, 그리고 XRP가 반등해서 100일선, 200일선에 안착하고 나서 들어가도 늦지 않다. 왜냐? 이미 저항선이 저 위에 있기 때문에 30% 이상 먹어갈 수 있는 그 폭이 있고 이것도 적지 않다. 단기적으로 관점을 봤을 때 충분히 가져갈 수 있는 폭이 있기 때문에 오히려 리스크를 낮추는 관점을 가져가야 한다라고 말씀드렸는데, 요거 이때 들어가신 분들 지금 어때요? 그대로 다 물리셨어. 왜 말을 안 믿는 거야? 난 올라가면 올라간다, 내려가면 내려간다, 솔직하게 다 말하는데 여러분들 유튜버 중에 이런 사람 많이 없어요. 다들 올라간다 그러지. 진짜 올라갔을 것 같은 경우에만 더 올라간다 그러고 얘기하고 내려갈 것 같으면 내려간다고 얘기해요. 그러니까 이렇게 좀 정확한 정보를 받아보시려면 어떻게 해야 돼요? 구독, 좋아요 눌러놓고 지켜보셔야 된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제가 지금 XRP의 이 관점, 더 이상 조금 하락 추세만 보기 좀 어렵다라고 말씀드렸던 그 근거가 있었죠. 그 근거가 뭐예요? 이 cme 갭이 발생했기 때문이죠. 이 cme 갭이 뭐예요? cme, 시카고 금융그룹이라고 말씀드렸어요. 시카고 금융그룹에서 암호화폐 ETF를 다루고 있는데 여기서 ETF 가격과 현물 가격의 차이가 벌어지면 나타나는 갭이다라고 하셨습니다. 이 나타난다라는 이 갭이 왜 발생하냐면 cme 그룹은 주식시장을 기반으로 하고 있어요. 그래서 주 5일째입니다. 근데 암호화폐 시장은 주 7일이죠.
여기서 주말에 쉬는 이틀 동안 가격 차이가 발생하게 되면 이 갭이 발생하게 돼요. 이 갭이 왜 중요하냐? 이 갭을 언제나 메우려고 하는 성향이 매우 강했기 때문입니다. 갭을 메웠죠. 갭을 메웠습니다. 비단 이 두 번뿐만 갭을 메우려고 상승을 하지 않았어요. 차트를 쭉 넓게 보시더라도 어떻습니까? 갭이 발생하자 이 갭을 메우기에 올라갔고, 갭이 발생하자 올라갔고, 또 갭이 발생하자 올라가고, 갭이 발생하자마자 쭉쭉쭉 치고 올라가는 모습을 보여줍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지금 이 XRP에, 지금 이 암호화폐 시장에 갭이 발생할 이 상황을 보시면 어때요? 충분히 이 갭을 메꾸러 올라갈 수 있는 그 상황이라는 거예요. 다만 이 갭을 메꾸러 내일 당장 하루 만에 올라가지 못해요. 비트코인이 그렇게 가볍지 않아요. 67,000달러입니다. 이게 싸진 거예요. 엄청 내려서 67,000달러고 하나로 해도 지금 9 정도 됩니다. 이게 이렇게 쉽게 쉽게 올라갈 수 있나요? 절대 못 올라가죠. 워낙 무거우니까. 그래서 물리적인 시간이 걸린다라는 거고, 이 흐름에 맞춰서 올라갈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XRP에 대해서는 지금 당장보단 언제 안착한 이후에 들어가는 게 올바른 선택이라는 겁니다. 그러면 우리는 그 시간 동안 좀 손가락만 빨고 있어야 되냐? 아니죠. 전혀 그렇게 할 거면 제가 이 유튜브 안 합니다. 제가 오늘도 추천 나간 종목이 있죠. 바로 뭐예요? 클리어폴이죠. 이 클리어폴. 아, 기가 막히게 나갔다, 그죠? 자, 클리어폴 제가 추천 어떻게 나간지 살펴보도록 할게요. 매수가 31원, 목표가 41.3원으로 잡아드렸습니다. 어떻게 이렇게 정확하게 잡아드릴 수 있었을까요? 저는 여러분들 한 700만원 정도 주고 이 데이터를 따로 받아보고 있어요. 그래서 업비트랑 많이 화면이 다른 겁니다. 자, 제가 이 700만원이나 준 이유가 뭘까요? 바로 이 노란색 박스, 이런 지표들 때문입니다. 이 노란색 박스, 이게 뭐냐면요, 지갑을 추적하는 장치예요. 지갑을 추적해서 매수 평균 단가가 어딘지, 그 지갑들은 어느 가격대에 몰렸는지 표시해 주는 겁니다. 이는 뭐예요? 저항선이죠. 만약 우리가 수익 실현을 어디서 해야 하는지 정확하게 알 수 있다면 저항선 직전에 해야 우리의 물량을 하나도 남김없이 전부 떠넘기면서 수익 실현할 수 있겠죠. 요게 굉장히 중요한 지표고, 이 초록색 빨간색 요거 뭐냐면 과매수 과매도 지역이에요. 자, 이게 왜 중요할까요? 땅바닥과 꼭대기를 알려준다고요. 거기다가 추세가 상승인지 하락인지 정확하게 알려주는 지표, 상대 강도 지수, 이런 것까지 다 확인해서 이 클리어폴을 추천드렸는데, 클리어폴 같은 경우는 제가 예의주시하라고 말씀드렸어요. 왜냐? 이런 봉이 나타나는 건 세력들이 테스트해보는 거다. 이런 봉을 일명 매직봉이라고 하는데, 세력들이 가격을 바닥에서 쭉 집어놓은 이후에 본인들이 큰 수익을 만들어내기 위해 가격을 한번 쭉 끌어올려 봅니다. 근데 가격이 생각보다 잘 따라와요. 그럼 지금처럼 이렇게 가격을 쭉 올려요. 근데 수익 실현하는 사람이 너무 많아. 그러면 손을 놔버려요. 그럼 가격이 어떻게 돼요? 다시 이렇게 쭉 눌리죠.
이 현상을 보고 클리어폴을 조금 지켜보고 있었는데, 클리어폴 제가 오늘 아침에 추천해 드렸어요. 바로 요 부분 31원, 요때 제가 정확하게 추천해 드리면서 목표가를 41원 여기서 잡아드렸는데, 원래라고 한다면 여러분들 이러한 데이터 없으면 어떻게 돼요? 쭉 올라가는 거 따라 올라가다가 세력들이 던지는 물량 받아와서 고점에 그대로 물리셨을 겁니다. 하지만 저는 전혀 그렇지 않죠. 바닥에서 집어서 쭉 끌어올라갈 때 우리가 어디서 매도해야 되는지 정확하게 알 수 있으니까 요 직전에 우리 물량을 세력에게 떠넘기면서 수익 실현을 하니까 기가 막히게 모든 물량을 다 털 수 있는 거예요. 이렇게 저는 말만 종목 공개한다라는 게 아니에요. 저만의 진정성 이런 걸 좀 보여드리기 위해서 제가 여러분들에게 어떤 식으로 도움을 드리고 있는지 보여드리는 겁니다. 실제로 제가 추천드렸던 종목들과 거시적인 상황 함께 전달한 기록입니다. 앞으로 매일같이 여러분들과 함께하고 있다는 이 기록 남겨갈 건데요. 특별한 사유가 없다면 저는 언제나 당일 기준 24시간 이내에 움직이려고 해요. 당일 매수 당일 매도, 이 원칙을 철저하게 지켜나가고 있습니다. 이거 하나만 지키더라도 절대 큰 손해가 날 수 없기 때문이에요. 너무나도 손쉽게 수익을 가져갈 수 있고, 오늘 가져간 퍼센트가 얼마 퍼센트다? 기가 막히죠? 30% 넘게 가져갔습니다. 오늘 아침에 매수해서 곧바로 점심시간 전에 매도하면서 우리가 가져온 수익이 30%라고요. 이렇게 너무나도 쉽게 쉽게 시장에 다 지금처럼 어려운 시장에도 쉽게 쉽게 대응이 가능하기 때문에 나도 지금부터 좀 쉽게 쉽게 대응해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 지금 영상 고정 댓글창 상단 링크를 클릭해 주십시오. 그러면 이 화면이 나와요. 여기서 코인왕의 초단타 종목 추천이 있어요. 요거 꼭 체크해 주셔서 여러분들께서 참여하실 거 작성해서 제출만 해주시면 제가 한 번도 빼놓지 않고 내일 아침에 종목 정보 바로 받아보실 수 있게 준비해 드릴 겁니다. 자, 근데 제가 왜 이렇게까지 이 24시간 당일 기준을 고집하냐면 워렌 버핏의 맛을 떠올려 보면 돼요. 워렌 버핏 누구죠? 투자의 귀재죠. 워렌 버핏이 이런 말을 했습니다. 본인이 장기 보유할 종목이 아니라면 5분도 들고 있지 말아라고 그랬어요. 종목을 5분도 들고 있지 말래. 근데 제가 뭐 진짜 워렌 버핏도 아니고 저 그 정도로 이렇게 엄청난 사람은 아니기 때문에 저는 그래도 워렌 버핏 정도는 안 들고 그냥 24시간 하루 동안만 들고 가려고 해요. 이런 식으로 좀 리스크를 낮춰가려고 하는 겁니다. 이 리스크는 낮출 수밖에 없어요. 이 암호화폐 시장이 굉장히 불확실성이 높고 리스크가 크기 때문입니다. 이 코인 투자 리스크 큽니다. 그래서 무조건 돈 번다? 아무나 돈 번다? 절대 아니라는 거예요.
시작은 작게 소액으로 리스크가 적은 투자로 안전하게 하셔야 된다라는 겁니다. 여러분들이 여기서 소액이라는 게 어느 정도일지가 좀 궁금하실 거예요. 소액이 너무 적으면 돌아오는 값이 적고 너무 많으면 리스크가 올라가니까 우리가 딱 적당히 모을 수 있는 돈 50만 원 정도로 체크를 해볼게요. 그럼 이 50만 원으로 우리가 한 달에 얼마나 벌 수 있을까요? 10억, 1억? 너무 좋죠. 근데 이건 말도 안 되는 소리고 이런 거에 혹하시는 분 계시지만 이거 빼고 정말로 가능할 만한 수치 1,000만 원에서 100만 원 사이는 가능하지 않을까 생각 드실 겁니다. 말도 안 되는 목표치 말고 진짜 가능한 목표치를 잡아 보셔야 된다라는 거예요. 여러분들께서 지금 복리 계산기로 계산해 보시더라도 초기 금액 50만 원을 100일 동안 하루에 무난하게 10%씩 가져간다라고 했을 때 첫날에는 55만 원이 돼요. 근데 일주일 후에는 100만 원이 됩니다. 근데 일주일 후에 갑자기 셧다운 진짜 한다 그러고 어디서 전쟁 난다 그러고 어디서 또 관세 이야기 나오면 어떻게 돼요? 계좌가 반토막이 나요. 하지만 원금은 지켜지게끔 만들어 드린다라는 겁니다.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이 한 달을 쭉 진행하시면 1,000만 원이 가능하다라는 계산이 나오는데 지금부터 여러분들에게 인생에서 다시 없을 기회 잡도록 해드리겠습니다. 집중해 주시고 여러분들이 딱 56일차 한 달 정도만 진행하시면 1억 원이 가능하다라는 계산이 나와요. 이거 기적이고 인생 역전입니다. 하지만 이건 이론상 가능하다라는 거고 우리가 절반만 생각해도 5천만 원, 정말 최악으로 봤을 때 50만 원이 1,000만 원이 되는 것부터 직접 해보시고 가능하다라는 걸 확인해 보신 다음에 쭉쭉쭉 100일차, 300일차까지 가시면 돼요. 그래서 저 코인왕이 현재 이벤트를 하나 진행하고 있어요. 50일의 기적이라는 이벤트입니다. 이 기회 반드시 잡아야 하는 분들 부담 없이 따라오실 만큼만 따라오시면 돼요. 채널 성장을 위해 무료로 진행되는 이벤트이니만큼 아직 구독, 좋아요 안 눌러주셨으면 지금 꼭 눌러주시고요. 신청하시는 방법도 너무나도 쉽습니다. 고정 댓글창 상단 링크 클릭해 주시면 요 화면이 나오는데 여기서 코인왕의 이벤트 50일의 기적 신청하기가 있어요. 요거 꼭 체크해 주셔서 여러분들께서 참여하실 거 작성해서 제출만 해주시면 제가 매일 아침마다 종목 받아보실 수 있게 준비해 드릴 겁니다. 근데 이 이벤트 신청하신 분들 죄송하지만 댓글창에 코인왕 화이팅이라고 한 번씩만 남겨주세요. 이게 왜 그러냐면 제가 이 종목 정보 하루만 받아보고 마실 건지 아니면 이 종목을 매일같이 좀 받아보실 분인 건지 구분하기가 어렵습니다. 그래서 댓글창에 코인왕 화이팅이라고 하고 한번 남겨주시면 제가 구분하기가 굉장히 편하니까 한 번씩 꼭 부탁드리고요. 아직도 고민된다 하시는 분들, 이게 복리 형식이에요. 하루하루가 굉장히 크게 크게 달라지고 있어요.
이왕이면 좀 빨리 시작하셔야지만 여러분들이 조금 더 앞서 나가면서 편안해지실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인원수 제한을 제가 좀 뒀습니다. 이게 너무 많아지는 것 같아서 제가 지금 최대 50명까지만 받을 거거든요. 이 이상은 제가 감당이 안 될 것 같아요. 지금 총 36분까지 들어오셨어요. 총 14자리가 남았으니까 빠르게 신청하셔야지만 이 종목 매일같이 받아보실 수 있을 겁니다. 그리고 지금 고정 댓글창 하단 링크 보시면은요, 이 링크 하나 달려 있습니다. 이 링크가 뭐냐면요, 이 채널로 들어갈 수 있는 링크예요. 여기서 제가 추천드리고 싶은 코인이 뭐가 있는지, 제가 추천드렸던 코인은 뭐가 있는지, 제가 어떤 코인을 어떻게 바라보고 있는지 하나하나 다 다시 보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차트적인 움직임 위주로 좀 설명을 하고 있고, 거시적인 건 최소화하고 있습니다. 이 채널 오셔서 구독, 좋아요 눌러놓고 지켜봐 주시면 여러분들에게 도움이 될 수 있을 것 같으니까 한 번씩 꼭 오셔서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지금 영상에도 구독, 좋아요 꼭 눌러주시길 바라겠습니다. 긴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 오늘 하루도 꼭 행복하셨으면 좋겠고요. 내일은 더 행복하게끔 제가 만들어 드릴 수 있도록 더욱더 노력해 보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